예, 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장입니다. 예, 제가 앞으로 한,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동안 파트너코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코는 꿈을 이루며 사는 삶, 예, 시간의 자유, 어떤 건강한 육체, 또 경제적인 안정 등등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꿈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 꿈을 함께 이루면서 살아가 봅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념을 가지고 저희가, 음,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이 두 분이 화면에서 보시는 두 분이 저희는 씨이오가 두 명인데요. 예, 왼쪽에 있는 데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전혀 이 직접 판매 업계는 경험이 없는 어떤 전통적인 어떤 기업 속에서 성장을 했고 큰 성공을 거두신 분이고, 또 오른쪽에 있는 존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이십오 년 또는 그 이상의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분이 기존의 기업들하고는 다른 모델로 경영을 하고 있는 경영자와 파트너들 간의 정확한 파트너십에 의해서 어떤 분명한 가치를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기업이 가지고 있는 비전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며 부유한 삶을 살도록 이웃에게 영감을 주는 브랜드 파트너들에 의해서 변화되는 세상을 그려봅니다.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한마디로 함께 우리의 이웃들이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하고 부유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것을 함께 만들어 가봅시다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기업이 출발을 했습니다. 기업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존엄성이고 책임과 기여와 투명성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제 가슴에 가장 많이 와 닿았던 건 네 번째 투명성인데요. 열린 소통을 얘기합니다. 열린 소통은 성공적인 파트너십의 열쇠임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 속에서 어떤 기업의 투명성, 어떤 파트너십의 기초, 신뢰의 기초, 그것을 가치관으로 두고 있다라고 하면 앞으로 우리가 대화 속에서 많은 어떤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것은 저희와 함께 파트너가 됩시다. 그러면서 원하는 건강과 사업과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의 성취를 함께 도우면서 함께 이루면서 그것을 만들어가는 삶을 한번 같이 만들어가면 어떨까? 그런 의미에서 저희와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파트너라고 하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웰니스 파트너고, 두 번째는 비즈니스 파트너고, 마지막으로 라이프스타일 파트너. 그러한 개념 속에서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 첫 번째가 웰니스 파트너입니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제품 속에서 어떤 우리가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데 서로에게 도움이 되면 어떨까? 그런 웰니스 파트너의 개념이에요.
저희들은 그것을 위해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존재합니다. 건강식품군만 저희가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타이시안 노니부터 출발해서 이미 많은 임상실험을 거쳤죠. 그러면서 이미 이더블유지를 통해서 어떤 환경 친화적인 그러한 재배 방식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노니는 정말 이십 년, 삼십 년에 가까운 세월 속에서 그 효능과 어떤 임상과 스토리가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는 것처럼 수많은 경험담이 존재를 해요. 관절 건강이라든가 신체 지구력이라든가 면역력 향상이라든가 어떤 그러한 것들이 이리도이드라고 하는 성분을 통해서 체중 당화산물을 억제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겠지만 항염, 항알레르기, 항노화 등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이미 그 뭐 여러 가지 설명을 안 드려도 노니에 대해서만큼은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실 거고, 중요한 것은 어떤 노니를 선택하느냐의 문제지 노니 자체에 대해서는 아마 의구심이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거 외에도 다양한 프리미엄급의 건강기능식품들을 저희가 또 제공을 합니다. 저희들만의 기준이 있어요. Seal of Approval이라고 해서 저희들만의 기준치 그것이 있고, 그 다음에 clinically tested 임상 실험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사들이 처방하는 피디알에도 올라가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저희가 공급을 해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오메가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메가쓰리 중요한 거 이미 다 아세요. 그러면서도 저희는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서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균형을 잡아주고 코큐텐을 통해서 세포 속에 예, 미토콘드리아 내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그러한 것에도 도움을 주는 어떤 그런 복합체, 어떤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고 어떤 그, 그 피의 건강, 그것에 도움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냥 오메가쓰리와 또 어떤 것 정도지만 오메가쓰리와 올리브 오일 그리고 코큐텐이 한꺼번에 들어간 제품은 정말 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거 외에도 비날리라고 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포도종자 추출물, 비타민씨 쌀겨, 그 다음에 아세로라 열매 추출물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항산화 영양에도 도움을 주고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활성산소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기도 합니다. 물론 결합 조직과 기능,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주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혈, 혈액이 깨끗해지고 혈관이 탄력을 다시 찾아가는데 그러한 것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심장과 폐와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식물 영양소, 여러분들 식물 영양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도 이미 방송을 통해서 아니면 교육을 통해서 아니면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이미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것이 합성 감미료라든가 착색료라든가 착향료라든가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비건 제품으로서 정말 독특한 성분과 구조를 제공을 합니다. 그거 외에도 Purity Water Bottle System 같은 경우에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미생물, 염소, 살충제, 중금속, 그러한 트리할로메탄과 같은 다양한 오염 물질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제거하는 걸로 저희들이 이미 시험 성적서도 가지고 있어요. 재밌는 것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입니다. 들고 다니기가 너무너무 편해요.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바닷가를 간다, 산을 간다, 예, 그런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그렇고, 특히 우리들의 아이들이 마시는 물에, 정수된 물에도 의약품들이 녹아있다라고 하는 얘기들 여러분들 이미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것들도 정수를 해내고, 그러면서 요 필터 하나 가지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페트병 사백오십 개 또는 그 이상을 절약할 수 있다라고 하면 건강에 좋은 깨끗한 물이기도 하지만 환경에도 도움을 주는 정말 현대인이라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러한 어떤 이 휴대용 정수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거 외에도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차근차근 저희가 오픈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에 있는 너리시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프로틴 파우더입니다. 완두콩을 중심으로 해서 효소도 들어가 있고, 그런 어떻게 보면 정말 고급, 정말 양질의 프로틴 파우더 제품도 있고, 유산균 제품도 있고, 리뉴라고 하는 제품도 존재하고, 그거 외에도 기빙 그린이라고 해서 정말 한 스푼에 이 점 오 킬로그램의 어떤 녹황색, 예, 그것들을 건조시켜서 분말화시킨 그런 제품도 존재를 합니다. 그런 많은 제품들이 이미 예, 이백십오 개의 임상실험을 거쳤고 매해마다 천사십 건이 넘는 퀄리티, 그러니까 퀄리티 테스트, 흔히 말하는 품질 테스트죠. 큐씨 컨트롤을 위해서 천사십 건이 넘는 끊임없는 테스트를 반복을 하고 있고, 이미 전 세계적으로 저명한 삼십 명이 넘는 전문인들이 인증을 했습니다. 제품을 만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고 외부에 있는 전문인들이 인증을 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아, 이 정도면 제품 검증 테스트 충분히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구매하게 되는 우리들의 제품들은 단순한 어떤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그런 것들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기준으로 하고 있는 그 이상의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혁신적인 기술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고 검증하고 테스트하고 또 검증하고 테스트하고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선택하는 것은 정말로 옳은 선택이고, 그 선택에 대해서만큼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큼 그러한 제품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우리들의 자문위원이 두 가지 종류의 자문위원이 있습니다. 예, 의학 자문위원이 있고 그다음에 과학 자문위원이 있는데, 의학 자문위원은 예, 정말 의료 라이센스를 있는 분들이에요. 그 중에서 의료 자문, 의학 자문위원장으로서는 여러분께서 이미 알지 모르겠지만 레이 스트랜드 박사님이 의학 자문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에서도 이미 약이 사람을 죽인다 영양의학 가이드로 이러한 책을 통해서도 이미 너무너무 잘 알려져 있는 분이에요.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는 것보다 예, 가진 건강을 지키는 것이 더욱 쉽다. 그러한 관점에서 영양학자로서 이분은 자신의 환자들에게, 자신의 환자들에게 파트너코의 건강기능식품을 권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영양학자가 권하고 있다라고 하면, 또 그분이 우리들의 제품을 검수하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들의 제품을 여러분들께서 믿고 드셔도 된다. 어떤 안전성이라든가 안정성이라든가 효능까지도 믿어볼 만한 그러한 기준치를 저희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거 외에도 정말로 다양한 인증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인증서 속에서 여러분께서 보신 것처럼 피디알과 에프디에이라든가 지엠피라든가 오티씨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공장이라든가 그러한 어떤 성분이라든가 그런 제조 과정이라든가 그러한 것들 속에서 이미 검증된 그러한 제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제품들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분들의 웰니스 파트너가 되고 싶은 겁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삼백육십 도 접근법이에요. 여러분들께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니 주스 너무나 여러분들 잘 알고 계세요. 그 외에도 방금 전에 제가 퓨리티라고 하는 휴대용 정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프라임이라고 하는 에센셜 오일도 차근차근 들어오게 될 거고, 정말 제가 기대하는 제품은 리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후코이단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후코이단 그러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루심이라고 하는 화장품 제품도 있고, 제노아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티마라라고 하는 그러한 제품들도 있고, 정말로 다양한, 특히 아마도 젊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것이 바로 체중관리 시스템인 슬렌더라이즈라고 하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 속에서 다양한 니즈가 존재하는데 열세 개의 브랜드를 통해서 삼백육십 도 전체적인 접근이 가능하다. 시간 속에서 이러한 검증된 제품들, 또 세월 속에서 진화하는 제품들이 차근차근 저희들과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열세 가지의 브랜드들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고 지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이미 글로벌로 기업 활동을 해오고 있던 그러한 브랜드들인 거예요.
재밌는 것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꾸준한 소비자들이 있었다. 흔히 말하는 매니아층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미 역사 속에서 검증이 됐다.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각자의 이 브랜드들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제품을 진화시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웰니스 파트너로서 한 가지 특화된 제품을 가지고 그 외에는 어떤 구색 맞추기식의 그런 개념이 아니고 열세 개 브랜드 하나하나가 특화가 됐고 그것을 삼백육십 도로 가는 틀 속에서 다양성을 제공을 합니다. 더욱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열세 개의 브랜드가 파트너코라고 하는 우산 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열세 개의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특화된 성분들이 크로스오버가 생기기 시작을 하면 전혀 다른 미래가 열리게 될 것이라고 저희는 확신을 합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 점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특허라고 하는 것은 벌써 이십 년 이상의 어떤 그런 것들이 묶여져 버립니다. 그리고 지적 재산 소유권은 어떻게 보면 그러한 개념도 없는 경우가 정말로 많아요. 또 제품이 진화하는 과정 속에서도 특화가 다시 특허가 된 것이 또 다른 특허에 의해서 묶이는 경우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 열세 개 브랜드를 한 우산 밑에 둠으로써 말미암아 그러한 핵심 성분들이 크로스오버가 되면서 정말 전혀 다른 세상에 아직 존재하지 않는 그런 어떤 성분들의 배합, 배합에 대한 어떤 그것을 저는 좀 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웰니스 파트너로서 여러분들의 건강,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 검증된 제품, 진화하는 제품, 특화된 다양성 속에서 나의 니즈를 찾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크로스오버 되면서 미래에 전혀 다른 제품으로 나의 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면 웰니스 파트너로서의 자격은 있지 않을까. 그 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까 바래요. 두 번째는 저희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브랜드 파트너로서 최선을 우리가 다하고 있는 동안 또 기업은 기업으로서의 최선을 다하며 우리는 함께 성장을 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우리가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우리의 제품을 보면 메가 트렌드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너지 드링크 시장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체중 관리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건강기능식품이라든가 건강식품들의 시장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거 외에도 스킨케어 시장도 있습니다. 스포츠 퍼포먼스에 대한 시장도 있고 여러 가지 시장 속에서 이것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는 메가 트렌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이상 끊임없이 존재하는 시장이고 그 시장은 점점 좀 커가고 있습니다. 커가고 있는 이유는 단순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인구가 노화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세요.
둘째는 그 노화되는 인구가 점점점 오래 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커져가는 것이고 우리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그 시장 속에서 필요한 제품들, 메가 트렌드에 맞는 제품들을 저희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화하는 제품, 특화된 제품, 정말 다양성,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크로스오버가 되면서 누구도 갖고 있지 않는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파트너십 마케팅은 전통적인 사업의 위험 요소를 다 제거했어요. 여러분들은 저희들과 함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어떤 엄청난 투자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위험 부담도 없어요. 그리고 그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제품은 대중이 원하고 그리고 판매가 쉬운 웰니스 제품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팀으로 함께 일을 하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해요. 그렇게 해서 내가 소비자 공동체를 만들고 소비자 공동체 속에서 일어난 매출에 대해서 우리는 파트너로서 회사의 수익 공유를 하게 됩니다. 저희 파트너의 페이 플랜을 보면 정당성과 형평성이 정말 드러나 있어요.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보상 플랜을 보면 주려고 만든 보상 플랜인지 아니면 안 주려고 마, 만든 보상 플랜인지 어떤 경험 좀 있고 좀 전문성이 있는 분들은 보상 플랜만 봐도 알아요. 근데 정당성과 형평성, 그것은 이미 검증이 된다. 또 시대에 맞는 구조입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뭐 인터넷이라는 온라인 판매에 유능하신 분들도 있어요. 또는 door to door 일 대일로 판매에 예, 그러한 것에 또 유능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시대가 좀 더 다변화되어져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유통의 구조도 복잡하게 갖는 그러한 시대에 맞는 보상 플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양성이 인정되는 구조예요. 흔히 말하면 나, 나는 방판을 잘했습니다. 나는 후원 방판을 잘했습니다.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잘했습니다. 어떠한 구조가 됐든지 간에 그것에 맞는 다양성이 그 구조 속에서 인정되는 그러한 페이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는 매출에 있어서 오십 대 오십의 분배 구조를 가지고 그것이 지켜지고 있고 그것이 문서가, 문서화돼서 그것이 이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만히 보면 저는 여덟 가지 수입의 경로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는 리테일 소득입니다. 쇼핑 링크라든가 다양한 혜택을 활용을 해서 직접 판매 통해서 십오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두 번째가 new volume 보너스예요. 첫 번째 리테일 소득이 멤버가 아닌 분들을 통해서 발생하는 소득이라면 new volume 보너스는 내가 새롭게 만드는 그런 멤버, 그 신규 멤버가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의 어떤 수익 공유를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또 그분들이 재구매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저희는 베이스 커미션이라고 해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 공유를 가지게 됩니다.
저희는 사실 요 리테일 소득과 new volume 보너스만 가지고 한 백에서 이백 정도의 수입을 만들어 봅시다. 소비자만 잘 만들어도 소득이 되는 구조입니다. 또 그 소비자를 내가 관리를 잘해서 재구매 부분에서 베이스 커미션까지 발생이 돼요. 그러면 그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한번 월 오백, 천 정도를 벌어가 보자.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 부자가 될 수 있는 플랜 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잘했더니 그 다음에는 이 퍼센트의 글로벌 보너스와 일 퍼센트의 글로벌 보너스에 대해서 내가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지게 된다. 그것 플러스 매칭 보너스를 통해서 내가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 그를 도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릴 수 있는 파트너다. 이 여덟 가지 수익 경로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자세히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대에 맞는 보상 플랜이다. 어떤 온라인을 잘한다, 오프라인을 잘한다, 어떠한 경우에도 그 노력이 헛되지 않는 그런 형평성과 정당성, 시대에 맞는 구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상 플랜을 좀 더 들여다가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아, 다양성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여러분께서 볼 수 있는 어떤, 아, 내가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면 어떤 제품들이네, 어떤 페이 플랜이네, 그런 것을 여러분들께서 좀 더 자세히 보면 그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여러분 클릭 하나로, 클릭 몇 번 이렇게 해서 내가 오십 개 국가에 또는 그 이상의 국가에 내가 시장을 넓혀갈 수 있다. 정말 시대에 맞는 그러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아이티 테크놀로지를 저희는 가지고 있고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고, 그거 외에도 회사의 프로세스가 이제 저희가 시월, 십이월 그때를 어떤 목표로 해서 지금 거의 완성 단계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글로벌 사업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한국 시장 좁습니다라는 얘기를 해요. 예. 그러한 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는 건데, 그것이 예전처럼 국가가 열리기를 기다린다거나 뭐, 뭐 보따리 장사처럼 싸, 예, 그 제품을 싸서 들고 다닌다거나 그러한 개념이 아니고 클릭 몇 번으로 글로벌 시장을 오픈할 수 있다라고 하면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말씀드렸던 제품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페이 플랜에 대한 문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의 확장성에 대한 문제까지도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충분히 검토의 가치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 저희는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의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고 우리가 만들어낸 그 어떤 멋진 결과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진정한 축하는 인정과 누림의 기회에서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어떤 꿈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꿈을 이루며 삽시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떤 각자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존재합니다. 어떤 분들은 어떤 예, 가족과의 어떤 여행을 꿈꾸시는 분도 있고, 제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최소한 한 번쯤은 가져보고 싶은 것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가보고 싶은 곳에 가봐야 되지 않을까? 누려보고 싶은 거 누려봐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행복의 정의가 있습니다. 그 행복의 정의가 무엇이든지 간에 비즈니스 파트너가 돼서 일단은 수입이 있어야 돼요. 그 수입을 통해서 만들어낸 것을 함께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라이프 스타일의 파트너가 함께 되자고 하는 겁니다. 혼자의 힘으로 정말 큰 자본 없이, 큰 능력 없이 나의 성실성 하나로 도전을 해서 웰니스 파트너를 만들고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들고 그들과 함께 좀 더 건강하고 활력 있고 행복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고 누려나가는 것. 그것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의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 함께 좀 더 누리는 삶을 만들어가는 그런 꿈을 이루어 가봅시다. 그러한 개념에서 라이프 스타일의 파트너가 되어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희는 Partner-ONE 그룹입니다. 저희는 좋은 사람, 좋은 문화, 좋은 사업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가치관, 그런 어떤 각자의 개인적인 목표, 또 그룹의 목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저희는 파트너코라고 하는 훌륭한 도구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웰니스 파트너가 되고 싶고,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고 싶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것을 누리고 나누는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짧게나마 파트너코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 그룹에 대해서 정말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 짧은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건 너무나 잘 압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은 여러분들의 추천인이나 소개해 주신 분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물론 충분한 대답을 자세히 들으실 수 있으리라 확신을 합니다. 저는 그럼 이것으로 마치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러한 질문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추천인 소개인에게 질문해 주시길 바라고, 화면에 오른쪽 밑에 있는 저 큐알코드를 통해서 저희들의 밴드 페이지에도 저희 파트너코에 대한 자료들, 또 최근에 어떤 변화 사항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저희가 오픈할 수 있는 것들은 함께 오픈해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통해서도 정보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